반갑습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를 함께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최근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새 행정심판위원회에서도 좀 어려운 사례로 판단이 되어도 전동 킥보드 사례는 많이 구제를 시켜주는 듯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좀 닿은 것일까요? 아니더라도 저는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의 위험성이 무엇이 다른데 왜 다르게 처리를 하는지 소리 높여 반문하고 있습니다. 법이 개정될 때까지 제 목소리는 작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18일 성공 사례인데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요새 봇물 터지듯 전동 킥보드 구제 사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 자동차 사건에 비하면 확실히 구제 확률이 높은 것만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전동 킥보드로 적발이 되셨다면 반드시 이 점을 고려하시고 한 번쯤 구제가 될지 여부를 알아보시는 혜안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사례 주인공은 서울시 송파구에 살고 계신 은행원이셨는데요. 전동 킥보드로 약 1km가량을 움직이다가 인도 턱을 들이받아 안면을 다쳤습니다. 크게 다쳤던 나머지 119에 연락을 하게 됐고 그 와중에 지구대까지 출동하면서 음주운전 단속을 하게 돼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농도가 나오게 됐는데요. 전동 킥보드 사례이지만 당연히 자동차 운전면허가 모두 취소가 됐고요. 문제는 이분 직업이 은행원이라는 점입니다. 주로 제조업 및 건설업종을 대상으로 대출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방 소재 기업을 방문해 상환 능력이 있는지 확인하고 현장을 둘러보는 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대출계는 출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을 해줘야 돈을 버는데 대출을 잘못해주면 엄청난 손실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고 꼼꼼하게 검토를 해야 하거든요. 이 지점에서 면허가 반드시 필요한 분이었는데 다행히 여러 가지 어필을 함으로써 모두다행정사를 통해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아래 링크를 통해 여러분들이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는 양형자료, 그리고 반성문 탄원서 샘플, 음주운전 근절서약서 샘플, 그리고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 관련 매뉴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